거주하고 싶은 집 유형들. 1. 스튜디오 아파트. 작은 공간에 모든 기능이 집약되어 있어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관리가 용이하고 비용이 적게 듭니다. 밀집된 도시에서 실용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2. 모던한 단독주택. 개인적인 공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공간이 넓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가 세련됩니다. 개별적인 정원도 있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3. 미니멀리스트 하우스. 복잡한 요소를 없애고 간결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청소와 정리가 쉬우며 정신적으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4. 스마트 홈. 첨단 기술을 활용한 집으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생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IoT 기기를 활용한 편리함을 중요시하는 세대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5. 타운하우스. 단독주택과 아파트의 장점을 결합한 형태로 다양한 가족 구성원이 함께 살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부분 교통이 좋은 지역에 위치하며 관리비가 적게 듭니다. 6. 컨테이너 하우스. 재활용 가능한 자원으로 건설할 수 있어 환경 친화적이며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동이 가능하여 유연한 삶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인기입니다. 7. 리버사이드 하우스. 자연과의 가까운 관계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강가나 호숫가에 위치하여 멋진 전망을 즐기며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8. 빈티지 하우스. 오래된 건축 양식과 분위기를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고풍스러운 인테리어와 세련된 느낌을 제공하며 클래식한 디자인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9. 에코하우스. 환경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재활용된 자재, 태양광 패널, 지열 시스템 등을 사용하여 에너지 효율이 뛰어납니다. 친환경적인 생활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인기입니다. 10. 커뮤니티 하우스. 공유 경제와 공동체 문화를 중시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공유된 공간과 자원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사회적 교류를 즐기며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11. 로프트 하우스. 이유 넓고 개방적인 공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유형입니다. 산업적인 느낌을 살린 고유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감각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12. 전원주택.
도시의 번잡함을 피하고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넓은 마당과 정원이 있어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13. 바닷가 주택. 바다 근처에서 생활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멋진 바다 전망을 즐기며 휴식과 여유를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14. 고급 아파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파트로 편리한 위치와 함께 사치스러운 생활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넓은 내부 공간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특징입니다. 15. 펜트하우스. 도심의 최고층에 위치한 집으로 뛰어난 전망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사치스럽고 독립적인 공간을 원하며 주변의 시선을 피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16. 요트하우스. 물 위에서 생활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집 자체가 요트로 되어 있어 물과 가까운 삶을 즐기며 여행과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17. 파리 모델 하우스. 빠르고 효율적으로 건설할 수 있으며 다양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이면서도 빠르게 집을 마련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18. 대저택. 넓은 공간과 여러 개의 방을 제공하는 저택은 대가족이나 손님을 자주 맞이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생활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인기입니다. 19. 농장 스타일 하우스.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원하며 농촌 생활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여유로운 삶을 제공합니다. 20. 힐링 하우스. 스트레스와 피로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집으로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과 치유의 요소를 고려한 공간입니다. 조용하고 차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